기독교인들을 위한 오디오북 채널 에이비씨입니다.
제일 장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일 다시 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세례를 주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대 땅으로 가셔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셨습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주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주니 거기 물들이 많음이라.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으로 더불어 결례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저희가 요한에게 와서 가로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자, 곧 선생님이 증거하시던 자가 세례를 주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복음 삼 장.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하신 일도 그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세례의 의미가 무엇이기에 예수께서도 친히 세례를 받으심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뿐만 아니라 공생애 사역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게 하셨을까요? 세례가 중요하지 않다면 예수님이 친히 세례를 받으시고 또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라고 명하셨을까요?
공생애 동안에 예수님은 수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장사되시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부활 후 사십 일 후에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수많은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승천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는 공생애를 마치고 승천하시기 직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내리신 위대한 명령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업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은 무엇일까요? 사도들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진실한 마음으로 성경을 살펴보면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들 중에서 특별히 한 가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는 명령입니다. 왜 예수님은 그 모든 것들 중에서 오직 세례를 주라는 명령만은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명령하셨는데도 세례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같은 상황을 기록한 마가복음에서도 마찬가지로 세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마가복음 십육 장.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받아야 할 복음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라는 사실을 누구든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예수님은 복음 중에서 특별히 세례를 구체적으로 언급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과 마가복음 십육 장은 참된 복음에서 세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친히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은 세례를 주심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셨으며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세례를 주라는 명령을 하심으로, 그리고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약속하심으로써 공생애를 마치셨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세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